천구백오십 년 여름, 난 대학 진학을 위해 재수 중이었어. 몸이 약했던 나는 병상에 누운 채 라디오에서 들려오는 전쟁 소식을 들었어. 그리고 피난길에 오르게 됐지. 부산으로 향하는 길, 갑자기 포탄이 떨어졌어. 정신없이 땅에 엎드렸고 그 순간 한 청년이 피를 흘리며 내 옆으로 쓰러졌어. 정신을 차린 곳은 부산의 한 병원. 옆에 누운 청년이 내 이름을 부르며 반가워했어. 모두가 나를 그 죽은 청년으로 착각한 거였어.
학생, 이제 괜찮으시네요. 학교도 부산으로 옮겨왔으니 다니시면 되겠어요.
그 친구는 말하더군. 전쟁 끝날 때까지 자기 친척 집에서 학교도 같이 다니면서 지내자고. 나는 고민 끝에 받아들이기로 했고, 그리고 난 그 삶을 살아가게 됐어. 몸이 회복되고 학교에 갔어. 모두가 반갑게 맞아주더군. 이름은 달랐지만 성은 같았고 나는 자연스럽게 그 청년이 된 거야. 전쟁이 끝났다. 서울로 돌아왔고 집은 반쯤 무너진 채였어. 하지만 나는 진짜 나로 돌아갈 수 없었어. 그래서 그 삶을 끝까지 살아가기로 했어. 나는 결국 그 이름으로 졸업했어. 사법고시를 준비했고 일 년 뒤 변호사가 되었어. 나의 이름도 삶도 다른 누군가의 것이었지만 이젠 진짜 내 것이 되었어. 변호사가 되었어. 하지만 내 이름이 아닌 죽은 청년의 삶으로 말이야. 나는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하는 멋진 변호사가 되었어. 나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어. 마치 내가 살아야 할 이유라도 되는 듯 그들의 억울함은 내 사명이 되었지. 사람들은 내게 고맙다고 했지만 나는 오히려 그들 덕에 살아있음을 느꼈어. 그날 어떤 의원이 나에게 말했어. 세상을 바꾸려면 안에서 싸워야 한다고. 그렇게 나는 정치를 시작하게 되었어. 정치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 힘이 생겼지. 나는 누군가의 삶을 대신 살았지만 결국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갔어. 그리고 지금도 누군가를 돕고 싶어. 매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육이오 사변의 한 분의 인생에 있었을 것 같은 내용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